때부터 이어온 가업이 있어요. 작게 하는 건 아니고 워낙 사업가 체질이셨고 일을 추진하시는 능력이나 사업 아이템을 발견하시는 것 또한 다른 사람들에 비해 월등하셨기 때문에 사업의 규모가 남달랐다고 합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걸 그대로 이어받으셨고 아버지 때에도 사업이 너무 잘 되어버리는 바람에 하루 세 시간도 못 주무실 정도로 바쁘게 사셨죠. 덕분에 저희 어머니는 백화점에서도 최고 고객이셨고 저도 어린 나이부터 애들이 잘 모르는 명품 브랜드의 옷과 신발만 입고 신고 다녔으며 패밀리 레스토랑이 보급화되지 않았을 때에도 식사는 늘 레스토랑에서 한강뷰를 보며 먹을 정도였어요. 집에는 당연히 기사님이 따로 계셨고요. 저를 학교까지 바래다주는 기사님과 엄마 전용 기사님, 아빠 전용 기사님, 그리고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예비로 근무하시는 상비직 기사님도 계셨어요. 집에 기사님만 네 분이 계셨고 또 집안일을 도와주시는 도우미분들도 계셨습니다. 그 중에 좀 젊은 편에 속하시는 입주 도우미분이 계셨어요. 원래 입주 도우미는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만 고용해 왔었는데 아들 홀로 키우는 미혼모 사정이 딱해 어머니가 처음으로 들인 젊은 입주 도우미였어요. 두 모자는 저희 집의 지하실에서 거주했고 대문만 같이 공유하는 정도였습니다. 입주 도우미님의 아들은 저와 같은 또래였어요. 유치원은 그 아이가 다니지 못해 함께 다니지 못했지만 학교는 함께 다녔습니다. 초등학교 때 등교길이 같은 방향이니 함께 가지 않겠냐고 제가 먼저 말을 하곤 했고, 그럼 엄마가 조금 뜸을 들이긴 하셨지만 그래요, 우리 지혜랑 같이 등교시켜요 하셨었죠. 그때마다 아주머니는 아니에요, 우리 민석이는 알아서 갈 수 있어요 하시며 한사코 거절하셨고 민석이도 친구랑 같이 가기로 했다면서 거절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그때 저희 집이 좀 유난스러웠던 것 같아요. 초등학생 걸음걸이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학교였는데 그 거리를 차를 타고 다녔으니 말이죠. 민석이처럼 친구와 다닐 정도인데 전 그렇게 다닐 정도로 친한 친구들은 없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부러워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민석이를 향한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괜히 비싼 반찬을 아주머니가 해준 날에는 지하까지 들고 내려가 민석이 보는 앞에서 먹기도 했고, 민석이가 별 반응이 없으면 반찬을 민석이에게 던지면서 온 적도 몇 번 있었어요. 나쁜 짓이니 하지 말라고 엄마가 혼내던 날 아줌마를 향해 이게 진짜 나쁜 짓이냐고 물으니 말을 잇지 못하시더군요. 민석이가 제가 반찬 던진 거 아주머니한테 일렀냐고 물으니 아주머니는 아니라고 괜찮다고 대답하셨습니다. 그때 그 기억 때문에 전 무슨 일이 있든 아줌마 앞에서 민석이를 들먹였던 기억이 있어요. 나중에 민석이가 우리 엄마 곤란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한 걸 가지고 제가 집에 가서 일렀을 때에도 엄마 아빠는 별말 없었지만 아주머니가 그날 민석이를 크게 혼냈고 민석이가 저에게 사과를 했던 기억이 또렷이 남아있습니다.
그래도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 되던 때에는 어렸을 때 그런 일도 있었네, 진짜 웃긴다 식으로 농담도 하면서 민석이와 함께 학교 시험 공부를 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민석이는 독보적인 전교 일 등이었거든요. 저는 매번 명문대 학생들에게 과외를 받고 사교육 시장에서 이름 좀 날린다는 선생님들에게 일 대일 과외를 받아도 성적이 나아지질 않았는데 이상하게 민석이와 공부한 과목들은 높은 점수를 받았고 그 이후로 엄마의 부탁으로 민석이와 매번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뒤로 민석이에게 용돈조로 몇 푼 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공부도 잘하는 민석이는 얼굴도 잘생겨서 학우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았습니다. 무슨 데이 때가 아니어도 민석이 책상에는 항상 마음을 고백하는 편지와 선물들이 놓여 있었고 지나갈 때마다 말이라도 한번 붙여보고 싶어 옴짝달싹하는 아이들이 널렸었죠. 전 그런 아이들에게 보란듯이 민석이 이름을 부르며 친한 척을 했고 속마음이 어떻든 민석이는 그때마다 환하게 웃어주며 저에게 어 무슨 일이야? 해줬었죠. 그때쯤 전 나름대로 민석이와 호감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민석이가 그렇다고 누군가를 사귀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한 번은 궁금해서 공부를 하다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너는 왜 연애 안 해? 라고 했더니 너가 예전에 하지 말라고 했잖아. 그런데 어떡해? 하더라고요. 그때 확신했죠. 날 좋아하고 있구나 라고요. 아무튼 그러고 고삼 가을이 되었을 때였어요. 아주머니가 민석이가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면 대학 근처로 가서 새롭게 인생을 시작해보려고 한다고 하시면서 나가겠다고 하시더군요. 전 그 길로 민석이에게 가서 화를 냈습니다. 못 간다 해라, 안 간다 해라. 민석이는 엄마에게 말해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 애는 늘 그랬어요. 제가 하라는 건 다 했고 하지 말라는 건 안 했고 늘 고민의 여지가 없이 제가 시키는 대로만 했거든요. 그런데 겨울이 되었을 때 민석이는 이름 들으면 알 법한 곳들의 장학금을 받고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을 받았지만 학교를 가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엄마와 함께 저희 집을 나가 새롭게 살 것이며 돈을 벌 계획이고 그동안 배려해 주셔서 감사했다고 저희 어머니 아버지에게 고개 숙여 인사하더군요. 아주머니도 그동안 보살펴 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 나중에 갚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참 좋겠다고 말하시면서 떠나셨어요. 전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제 말이면 곧이곧대로 따르던 민석이가 왜 그러지 싶어서 달려나가 붙잡아 물었죠. 민석이는 그저 잘 지내라는 말만 할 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제 첫사랑은 끝났고 다시는 민석이를 만날 수 없다는 상실감에 대학 공부에만 매진했어요. 그 흔한 소개팅도 한 번 하지 않고 공부에만 매진한 덕분에 대학교에서 나쁘지 않은 학점을 받으며 졸업할 수 있었어요. 그때쯤인가 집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으니 얼른 만나러 내려오라는 말에 오랜만에 집에 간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거실에는 민석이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저는 어안이 벙벙해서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대학도 포기하고 돈을 벌기 위해 공장에도 취직해봤고 공사판에 가서 막노동도 해봤다고 합니다. 작지만 고생인 처음으로 번 돈을 만져보니 노동의 대가가 이렇게 값지구나 했대요. 그렇게 이 년 정도를 고생하고 군대를 다녀와 다시 일을 시작하려고 하니 고졸에 이렇다 할 자격증도 없어 취직할 곳이 마땅치 않아 이러고 싶지 않았지만 염치없게 부모님에게 한 번 더 일자리를 구해보고자 왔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민석이 부탁이라면 없는 자리라도 만들어서 내줘야 하는 거 아니겠냐고 하시면서 운전면허가 있다면 기사로 고용하겠다 하셨어요. 그렇게 사 년 만에 돌아온 민석이는 저희 집 기사가 되어 주말이면 얼굴 마주치게 되었고 그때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들을 하며 감정을 조금씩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민석이는 어떨지 몰라도 전 그때도 호감이었고 사랑이었으며 첫사랑 상대였기 때문에 또 민석이도 크게 다르지 않다 믿어왔지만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재회한 시점에는 많은 것들이 조심스러웠어요. 그때처럼 다가가기에는 모든 것이 다름을 알았기 때문에 쉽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민석이는 특유의 성실함과 싹싹함으로 아버지에게 인정받고 있었고 동네에서도 잘생긴 총각이라면서 어른들에게 예쁨받고 있었습니다. 다들 지나갈 때마다 우리 집 사위 삼고 싶다고 하는 분들이 여러 분으로 늘어나면서 급한 마음에 저희 집까지 찾아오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럴 때마다 어른들이 민석이 넌 장가갈 생각 있니? 하고 물으면 민석이는 씩 웃으면서 제가 가고 싶다고 하면 뭐 마음대로 갈 수가 있나요? 하더군요. 꼭 어릴 때 제가 사귀지 말라고 했다고 안 사귀던 때와 겹쳐 보여서 순간 마음이 설레었습니다. 부모님은 너의 배경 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너를 바라봐주면서 네가 앞으로 다른 일을 한다고 했을 때에도 능력과 뒷받침이 되어줄 수 있다고 참한 와이프를 만나길 바란다며 덕담해 주셨습니다. 그날 밤 우연히 마당을 걷다 민석이를 만났고 무슨 용기였는지 모르겠지만 전 민석이에게 사랑한다고 말해버렸어요. 어릴 때처럼 내가 만나지 말라고 하면 안 만날 것 아니냐고 다른 여자랑 결혼하지 말라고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계신 줄 몰랐는데 엄마의 찢어지는 비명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냐며 민석이가 짐을 챙길 시간도 주지 않고 내쫓아내시더군요. 불과 몇 시간 전만 해도 좋은 사람들 만나 장가가기를 응원한다더니 그게 본인들은 아니었던 거죠. 하지만 제 마음의 불은 지펴진 후였고 걷잡을 수 없이 불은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부모의 반대가 사랑의 멈춤이 될 순 없었죠. 전 몰래 집을 빠져나와 민석이가 머물고 있다는 곳에 갔고 민석이는 부모님 아시냐고 제 걱정을 해주며 돌아가라고 하더군요. 전 괜찮다고 말하고 같이 도망가서 살자고 민석이를 꼬셨습니다. 네가 날 사랑한다면 난 부모를 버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어요.
민석이는 시간을 달라 했고 며칠 뒤 저희는 사랑의 도피를 떠났습니다. 떠나는 내내도 그랬지만 민석이는 늘 저에게 자신 때문에 험난한 삶을 살게 하는 것 같아 미안한 마음뿐이라며 늘 사과를 했어요. 사랑해서 내가 한 선택이니 넌 그런 필요 없다고 주눅들지 말라 얘기해줬죠. 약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부모님 도움 없이 아무런 연고도 없는 땅에서 둘이 살아내기란 여간 힘든 게 아니었어요. 민석이의 곱던 얼굴도 많이 상했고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 와중에도 저도 모르게 민석이를 향해 짜증낸 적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같이 살고 있긴 하지만 부부로서 사랑하고 있나 싶은 순간들도 셀 수 없이 많이 있었죠. 민석이는 늘 피곤하다며 힘들다며 밖에서 동료들과 술에 찌들어오는 날이 태반이었고 쉬는 날 또한 쉬어야 한다며 저와 대화도 잘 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잔뜩 술에 취해온 민석이가 이런 말을 하더군요. 솔직히 난 아무리 반대해도 삼 년 동안이나 이렇게 내팽개칠 줄 몰랐다. 너희 부모가 진짜 너를 끔찍히 생각했던 건 맞냐? 집에 돈이 그렇게 많은데 딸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도 안 하고 어렵게 사는 거 안 봐도 뻔한 건데 어떻게 단 한 푼을 도와주지도 않고 나 몰라라 하냐. 길어야 삼 년만 버티면 나도 네 덕에 팔자 피고 이제 그만 고생하게 될 줄 알았다고 하더군요. 사실 부모님으로부터 연락은 계속 오고 있었습니다. 돈도 준다 하셨고 집도 준다 하셨고 멀쩡한 직업 가질 수 있게 사업자금도 대준다 하셨죠. 하지만 그때마다 전 민석이 눈치를 보며 그 말을 숨겼습니다. 왜냐하면 자존심에 상처 입을까 봐요. 우리 둘이 어떻게든 살아보자 하고 내려온 건데 제가 부모님 도움을 받겠다고 하면 남자 자존심이 얼마나 상할까 싶어 모른 채 해왔던 건데 사실 그 마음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니 당황스럽더라고요. 다음날 민석이가 제정신일 때 전 말했습니다. 부모님에게 손을 벌려보는 건 어떻겠냐고요. 그런데 민석이는 어젯밤 자신이 했던 말이 기억나지 않은 건지 저한테 사는 게 많이 힘드냐면서 그래도 버텨볼 때까지 버텨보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그래도 제가 완강하게 부모님한테 도움을 요청하자고 핸드폰을 집어드니 남몰래 씩 웃더군요. 그때 제가 어렸을 때부터 봐왔던 애가 맞나 싶긴 했지만 저희는 그만큼 힘들고 지쳤던 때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꼬투리 잡지 않고 넘겼습니다. 저희는 그 이후로 부모님에게 도움을 받아 전보다 훨씬 나은 생활을 하게 되었어요. 민석이도 전과 달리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고 생전 그런 말을 하는 애가 아닌데 자기 엄마와 이번 주말에 저녁 먹는 게 어떻겠냐고 할 정도로 딱 보면 애가 마음의 여유가 생겼구나 싶더군요. 그렇게 저희도 남들처럼 사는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민석이에게 병이 생겼다는 거 아니겠어요? 당장 입원해 치료를 받아야 한다고 하는 겁니다.
생활이 좀 나아지자마자 민석이는 병원으로 나는 집으로 생이별을 해서 따로 살아야 한다는 게 믿겨지지 않아 부모님에게 조금 더 신세를 지기로 하고 제가 병간호를 하겠다 했습니다. 그러자 민석이가 얼마 남지 않은 생을 시골에서 저와 단둘이 오붓하게 보낼 순 없겠냐고 하더군요. 급한 치료만 가끔 도시에 가서 받고요. 저는 그러자 했죠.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했거든요. 저희는 시골에서 제이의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부모님에게 수술비와 치료비를 입금받아 도시에 가서 치료를 받고 오고 몸은 좀 고된 부분이 있었지만 이것도 하늘이 주신 시간이니 최대한 행복하게 받아들이고자 많이 노력했습니다. 그런 저를 또 배려한다고 민석이가 앞으로 진료를 보러 자기 혼자만 다니겠다고 하기에 부부가 어찌 그러냐고 하니 자기가 신세지는 것 같아 마음이 더 무겁다고 했고, 저는 그날 이후로 민석이가 진료를 받으러 가는 날이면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베푸는 만큼 돌아온다 생각해 봉사도 많이 다녔어요. 겉으로 볼 때는 전과 다를 바가 없는데도 이상하게 민석이의 병은 나을 기미가 없었습니다. 하느님도 참 무심하시다 교회에 가서 눈물을 흘리며 원망하던 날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고함에 가까운 비명소리가 들리기에 소리가 난 쪽으로 가보니 민석이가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울부짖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비트코인에 모은 돈을 또다시 넣었는데 다 사라져버렸다고, 이렇게 잦은 타이밍으로 치료받으러 간다고 하면 아무리 둔한 사람이라도 눈치챌 텐데 어떻게 돈을 긁어모으냐고, 지금이 다시 들어갈 타이밍인데 어떡하냐는 거예요. 제가 어이가 없어 다리에 힘이 풀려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고 그때 민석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민석이는 모든 걸 설명하고 이해시켜주겠다고 했지만 전 듣고 싶지 않다고 했어요. 그냥 오늘 일은 못 본 걸로 하고 제가 믿고 싶은 대로 당신을 보고 대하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일에 대해서는 두 번 다시 언급하지 않아줬으면 좋겠다 하고 교회에서 남남처럼 헤어져 나왔네요. 치가 떨리더라고요. 죽을까봐 하루하루 하느님을 향해 빌었던 제가 너무 우스웠습니다. 그동안 그런 날 보며 속으로 얼마나 멍청하다고 비웃었을지 쪽팔렸고, 그래도 사위라고 민석이의 안부를 매일같이 물어보던 부모님을 볼 면목이 없더군요. 저희 부부는 그 이후로 사이가 소원해졌습니다. 그러던 중 이번에는 진짜로 제가 병에 걸리게 됐죠. 스트레스가 심하다 보니 생긴 병 같았지만 한동안은 꾸준히 병원으로 치료를 받으러 가야 했고, 민석이는 지운 죄가 있으니 다소 번거롭고 힘들더라도 자기가 매번 동행해 주겠다고 하더군요. 크게 나아지진 않았습니다. 삶의 희망도 없고 재미도 없었기 때문에 병원 진료에도 의욕적이지 못했거든요.
그러다 눈에 띈 게 로또였습니다. 저런 거라도 하나 사면 일주일이 좀 재밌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민석이와 매주 로또를 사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한두 달이 흘렀을까요? 민석이가 갑자기 매번 시골에서 도시로 진료받으러 가는 게 힘드니 병원에 입원해서 진료받는 게 어떻겠냐고 하더군요. 병원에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다 했는데도 말이죠. 전 이 자식하고 같이 있기 싫은 마음도 조금 있었기에 알았다고 했습니다. 일주일에 많아야 두세 번 마주치게 되니 눈에 띄게 병이 호전되는 것 같더라고요. 병원에서 나가면 늦은 나이에 꼴값이다 해도 이놈과 이혼하고 따로 살아야겠다 결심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다 병원에 정말 급한 환자가 왔는데 병원에 자리가 없어서 그런지 의사가 집에서 생활하셔도 되지 않냐, 제발 사정 좀 봐달라고 평소 친하게 지내던 간호사가 사정사정하기에 알았다 하고 짐 싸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현관문에 낯선 여자 구두가 있더라고요. 까르르 하하호호 웃는 소리가 현관문 너머까지 들리기에 숨죽여 발소리를 낮추고 집을 들어섰습니다. 대화 내용이 가관이었어요. 제가 좀 있으면 죽을지 모르니 제 앞으로 몰래 들어놓은 사망보험금도 타고 며칠 전 그 여편네 따라서 산 당첨된 일 등 로또 가지고 새 삶을 살면 되는 거라고, 당분간은 불편하지만 이렇게 두 집 살림하는 거 자기가 봐달라고 어떤 여자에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 여자는 다름 아닌 제 친구였어요. 저에게 중고등 시절 내내 민석이가 너무 좋다고 사귀고 싶다고 발을 동동 구르던 그 친구더라고요. 제가 문을 벌컥 열어제끼고 너희 지금 이게 무슨 짓이냐고 소리질렀습니다. 그랬더니 오히려 민석이가 적반하장으로 나오더군요. 자긴 어린 시절을 비롯해 초중고를 제 눈치를 보며 자란 탓에 하고 싶은 일과 하기 싫은 일에 대해 선택하는 방법을 몰랐다며 제가 하지 말란 짓을 해서 괜히 엄마가 난처해졌고 자기 몰래 구석에서 우는 꼴을 보기 싫어 꼭두각시처럼 산 세월이 커서 억울해 미치는 줄 알았다고 하더군요. 고등학교 졸업하던 때에도 성적이 되는데 왜 대학에 가기 싫었겠냐고 하면서 대학에 간다고 하면 징그러운 제가 따라올까봐 끔찍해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에 그랬다고 합니다. 그럼 왜 다시 우리 집을 찾아온 거냐고 하니 어린 시절에 대한 보상을 금전적으로 되받고 싶어서 그랬다고 해요. 전 허무하기도 했고 진짜 인생은 덧없는 거구나 싶은 마음에 한동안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았습니다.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감도 잡히지 않더군요. 하지만 좋게 생각하기로 마음먹었어요. 어차피 전 병원에서 나오면 민석이와 헤어지기로 마음먹었었고 저도 어린 시절 제 행동을 돌아보면 민석이에게 상처가 될 만한 짓들이었다 생각합니다. 언젠가 받아야 하는 죗값, 지옥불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 생에 갖고 간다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지더군요.
그동안 치료비 명목으로 뜯어간 돈도 그냥 거지한테 적선한다 생각하고 줘버렸습니다. 다시 달란 말도 안 했어요. 이혼은 순수히 내 의지로 하는 거다. 그렇게만 하자고 부탁했고 앞으로 내 눈에 띄지 않아줬으면 좋겠다고 했죠. 제 친구에게도요. 둘은 당당히 말하더군요. 너나 우리 찾지 말라고요. 참, 제가 인생 헛살았나 봅니다. 친구도 잃고 남편도 잃고 그나마 남은 건 돈뿐인데도 마음이 헛헛하니 쓸쓸한 마음이 감춰지지가 않네요. 어떻게 위로받을 수 있을까요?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